영상 봅시다. 캐리어가 떨어지고 있다.
직접 안 봐도 우리는 칼라 안에서 하나인데요.
전 잘랐는데요. 뒷머리 없는데요. 바리깡으로 올렸어.
그대가 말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소. 말해주시오. 무엇을 알게 된 것이오?
난 만물이 최후를 맞이하는 걸 목격했네. 끔찍한 혼종 군대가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유린했고, 어둠 속 그림자의 모습으로 그들을 조종하는 자가 바로 아몬이었네.
하지만 아몬에 맞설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았소.
김기현 성우님은 진짜 제라툴인 거 아니에요?
이 계시는 희망적인 것이었네.
한번 확인해, 혈액 검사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고대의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들려왔지.
너무 목소리가 제라툴인데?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중추석?
한 줄기 섬광이 테란 세계 골 아래에 있는 젤나가 유물을 비추는 걸 보았네. 그게 계시에서 말한 중추석이지. 예언에서는 젤나가가 최후의 시간에 아몬과 맞설 것이라 했네. 난 이 중추석이 우리 젤나가에게로 인도할 거라 믿네.
난 항상 그대를 믿어왔소, 제라툴. 하나 지도자라는 짐은 내게 많은 걸 요구했소. 과연 그걸 짊어질 수 있는지 나 자신도 확신이 안 샘을 하오.
그러니까 짬 다, 짬 처리하기 싫다 이거지.
그대의 의심은 근거 없는 것이네. 자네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려면 지금 자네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네.
그대는 코랄에 있는 짐 레이너에게로 가서 중추석을 받으시오. 난 전쟁에 대비해 병력을 결집하겠소. 그대가 돌아올 즈음이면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을 것이오. 엔타로 테사다르 친구여.
엔타로 아르타니스, 형제여. 공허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스카웃 하고 다니던 놈이 제라툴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보니 역시 인성판이구나.
저그다. 암흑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 좀 더 조사해봐야겠다.
보자. 십 분 안에 세 개의 공호 수정탑 발견. 발견?
흥미롭군. 좋다. 난
나는 원칙, 내 공원은 차가운 것.
발견?
사방이 적이다. 조심해서 전진하라. 원하는 나는 원칙의 목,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저글링 너무 많아.
난 공원은 차가운 것.
추적전 저글링한테 약한데.
점멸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점멸 쿨 돌아오면 갑니다.
원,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지금.
공원은 차가운 것. 우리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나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오케이, 컨트롤 나쁘지 않아. 거의 보호막만 깎였다고 볼 수 있겠죠?
원하는 말 뮤탈리스크다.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아 뭐야 이거 한타 안, 안 들어가가지고, 아 왜 막타 안 들어가서, 아!
공원은 차가운 것.
아 졸라 두드려 맞았어.
베라쿠. 흥미롭군. 좋다.
아 개 두드려 맞았어.
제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너무 공평한 전투로 해버렸다.
그건 불가능하지 않소. 그대들은 신경사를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십 분 안에.
제라툴, 아르타니스님을 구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공허의 유산 시간 증폭으로 바뀌었다.
암흑 정무관 제라툴님, 저는 칼라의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어, 락스 락스 카락스다.
친구 카락스여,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원하는 말을
아 근데 나 아직 공허 수정탑이 정확하게 뭔지를 몰라.
나는
셀렌디스 저놈 첨엔 배신자 이단자 좋을 대로 부르더니 급해지니까 일 시키는 거 보소.
원, 우리 원하는
아 여기다.
공허 수정탑. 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셀 셀렌데스 좋아하는 분들 많지 않아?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뭐야? 님들 차원 관문이 없어. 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힘, 원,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나, 내 능력을 원하는가?
차원 관문이 없어요.
그대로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아 뭐야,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우리는 나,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스님 리스 원래 메시나 아니셔서 시작해야 하는데 하나씩 처리하고 다음 이랑 놀고 있었죠.
노바, 가능, 이즈샤, 가능, 셀렌디스, 가능.
월식의 목소.
오우씨. 뭐라고요? 가능? 아, 셀렌드스는 근데 전통적으로 스타투의 히어, 히로인이야. 많은 분들이 좋아해. 미쳤나봐.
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어우씨. 이거 쿨 안 돌아와서 끝까지 안 됐네. 아.
나는 우리는
자나 셀렌디스면 가능이지.
아, 저런 사람들 많아. 십 분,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업그레이드도 못 돌리고.
자가라 가능하냐고요? 가능합니다. 소환도 가능합니다.
소환, 소환은 오히려 인기 많아. 그렇게 덩치 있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많아.
제라툴님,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공격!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 잡혔어, 하나. 졸라 재수없어. 아니, 공허 수정탑 얼마 안 남았는데 시간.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아, 미친놈이 그걸 점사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 칠 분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이렇게 천천히 해서는 안 될 것 같아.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우리는 난 우리는 나는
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님.
제라툴, 칼라를 거부한 자여, 죽어라.
아, 머리 너무 길잖아. 뒷머리 언제까지 기를 거야? 울프컷이야 뭐야. 머리 스타일도 내 맘대로 못해. 미친놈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 광전사들은 타락했다. 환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아니 잠깐만. 시간 없다. 아우 진짜 미쳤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나는 나는 원칙의 목숨이다. 나는 원칙의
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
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낄낄 낄낄 낄낄. 아, 피 없는 거 점사하지 미친 새끼들.
우리는 여기 나 여기 어둠 속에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재련소도 못 짓는 미션이라서요. 그게 안 돼. 업그레이드 못 돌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자원 먹고 갈래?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디언은 뭐 뽑거나 다 나오냐. 야, 안 돼! 앞점멸은 이래서 안 좋아. 자, 애지간한 상황에서 앞점멸만 안 하면은 좋은 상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팀 보라돌 같은데 왜 암기 안 뽑고 추적자만 뽑아요?
추적자 좋아요. 추적자 얼마나 좋은데.
올인 지상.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야, 공생충이 미쳤나?
집행관 셀렌디스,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
꼬시기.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 셀렌디스,
오, 멸자 멸자. 어어? 어어? 오? 두근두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제라툴, 그, 그대의 존재가 느껴져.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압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너의 목숨은 의미도 목적도 없다. 내가 구원해주마.
헐.
아몬, 어둠의 신이 이곳 아이어에 있다. 그가 칼날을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우리 네라짐은 신경삭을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아르타니스 저기서 버틸 정신으로 그냥 신경사 혼자 끊었으면 제라툴 안 죽어도 됐잖아.
여기서 꿀팁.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이거 블리자드가 예언했네. 이천이십 년 사태를 예언했어. 지금 제라툴 초상화 보세요. 마스크 있어요. 추적자 초상화 보세요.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마스크 있어요. 소름이다.
내 소명은 다
전염되지 않았어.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충정을 보이자. 암살의 가격 광기.
크랭크 정수리 보세요. 히카리가.
시작
하지마. 저 양반은 구십팔 년 했어.
난 구원의 길을 찾.
마스크 끼고 다녔는걸.
어, 이 영상이다. 이거 맞지? 아닌가? 맞지 않나 이거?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싸우게 아르타니스. 아몬에게 굴복하지 말게.
끝없는 증오.
아몬이 칼라를 타락시켰네. 그 신경삭을 통해 그댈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삭을 제거해야 하네. 아몬,
아, 전멸을 허무하게 뺐어. 아,
이 육체와 프로토스는 모두 나의 것이다. 망가진 순환을 끊겠다. 너는 날 막지 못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중추석이 인도할 걸세. 젤나가를 찾게.
제라툴,
신입 공허 감옥 찍은 다음에 아르타니스 가놓고 신경사기 칼 떼고 기다렸어야지.
날 용서하시오.
십렙 못 찍었어.
아싸 녹색검 좋템. 아싸 녹템.
이것들이 감동 파괴 오지게 하네. <laughs> 저는 이, 이 공허유산 요거 처음 할 때 진짜 충격 먹었었어. 기억에 남는 스타크래프트 첫 번째 캠페인이 스타크래프트 원 브루드워 프로토스 미션이야. 알죠? 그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도망다니면서 끝까지 가기 알죠? 그 기억이 많다 보니까 제라툴은 평생 가는 거다 스타크래프트라. 그래서 요때 공허유산에서 이렇게 하차를 하길래 저 깜짝 놀랐어. 건덕지가 없잖아. 마치 강철의 연금술사처럼 제라툴이 어떻게 살아남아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마치 타노스 그 핑거 스냅 마냥 녹았잖아요. 가루로. 아예 없어. 살 수가 없어.